개폭격의 원턴 봉쇄? 그렇지! 궁극기의 개폭격! 야, 이 자식아! 나이스! 야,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메인 딜러 그냥 박살 내버렸습니다. 자, 됐다, 됐다. 야, 저거 타면 안 돼. 저거 타면 안 돼요.
We are not weapons. We are also human.
지크티에 이거. 일단 지크티. 일단 발라버려, 이거. 일단 궁극기의 개폭격! 더블 킬의 개폭격 가나요? 일단 세레센스. 그렇지. 부시 플레이. 부시 플레이! 좋아! 이쁜 척. <laughs> 아이, 뭐 파키토가 라인전은 무섭죠, 확실히. 그거 맞아요. 근데 라인전만 무서워요. 그래, 저쪽 지금 조합 꼬였잖아요. 완완이 하이퍼인가? 이거 뭐야? 루녹스가 서폿이야? 쟤네 모르겠는데? 루녹스가 진짜 가끔씩 서폿으로 나오긴 하거든요? 근데 완전 가끔씩이라서. 아, 근데 저쪽은 추랑 파키토가 선을 넘었어요. 원래 추랑 파키토는 둘이 붙어놓으면 안 되거든요. 쟤네 헷갈리단 말이야. 쟤네 둘이서 뭐야, 둘이서 뒤로 걸어갈 때마다 헷갈려 진짜. 재밌고 센 캐릭터 찾고 있는데 세실리온이요? 추천은 해드리는데 솔직히 재미는 없어요, 세실리온. 근데 솔직히 진짜 세실리온 진짜 개노잼이. 제가 생각하는 모바일 레전드 캐릭터 중에 가장 노잼 캐릭이 세실리온이랑 항아예요.
To Mobile Legends!
자, 알파 베타 베타 알파 베타 알파 알파 베타 날라갑니다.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그냥 미사일만 오지게 쏠 거예요. 아, 이러면 또 욕먹지? 아,
Why must people hurt each other?
제가 알기로는 알파는 피읍 괴물이라고. 아, 근데 괴물까지는 아니에요.
We are not weapons.
요즘에 안 봐가지고.
We are also humans.
세 번째 거만 끝나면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아, 이거 맞아줘. 그렇지. 와, 이거 딜 봐봐. 이거 왜 이렇게 세, 이 스킬. 좋아.
I think about
방템부터 갈게요. 이거 문제가 뭐냐면은
Clear up lane.
why must people
얘가 이거 1스킬 있잖아요. 이걸 맞출 수가 없어. <laughs> 이걸 솔직히 누가 맞아줘 진짜. 1스킬 너무 너무 느릿느릿 빔이야. 이거를 1스킬을 언제 맞춰야 되냐면요, 궁 쓰고 들어가서 맞추는 거예요. 이거는 아니면 붙어서. 그 정도밖에 없어요. 와, 근데 너무 개꿀인 게 뭔지 아세요? 나 이거 스킨 뭐야? 야, 근데 딜 왜 이렇게 세? 와, 나 이거 스킨 뭐지 근데 진짜?
First blood.
어어어어, 패시브 붙여놔야 돼. 패시브 좀 붙여놓자. 피흡. 그렇지. 자, 저런 식으로. 그럼 가면은 알파 베타가 베타가 쫓아가면서 쪽쪽쪽쪽 오지게 때려요. 그거 아프거든요.
Wherever I go, Beta follows.
아, 이벤트로 받았어요? 아, 진짜? 오, 개꿀인데?
Turtle resurrecting soon.
지나갈게요. 그렇지, 진짜 지나갔다. <laughs> 아, 한입충에 개폭격. 그렇지, 포탑업으로. 좋아. 아, 진짜 한걸 포탑업으로 하나 있네, 젠장한.
그때 개별로라고 했어요? <laughs> 에이, 또 은총님이 내 매력을 모르시네. 뭐야, 거짓말쟁이 개폭격.
May the force be with you.
오, 시식이다 이 자식아. 이거 맞아봐, 이거 맞아봐. 이거 두 대 맞으면 겁나 아프거든. 나한테 두 대만 맞으면은 나머지는 알파가 알아서 딜 다 넣어줘요. 피흡에 개폭격. 그렇지. 오, 죽을 뻔했어. 오, 무빙 왔다 갔다 무빙. 그렇지. 아이, 감사합니다. 에, 그것도 매력이긴 하죠. <laughs> 에이, 고마워요. 알파요? 알파 얘는 패시브가 좋아요. 패시브로 먹고 사는 거라서. 아우, 그렇지. 나이스! 지나갈게요. <laughs> 아, 이게 안 죽냐. 아, 뭐해. 와, 이거는 좀 사람인가 싶네 진짜. 짐승 아니야? 자, 안 걸리죠 이것도. 아이, 그런 거 하지마. 어우씨, 그런 거 하네. 아니 근데 이거 1스킬이 이상하게 나가. 이렇게 다 썼잖아. 아니 1스킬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안 나가는데? 리니지? 아, 현질 많이 했죠. 너 나이스! 정면궁이다 임마! <laughs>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알파 베타 알파 베타 베타 알파 알파 베타. 안 참아요 나는. 이거는 일단 피음용. 그렇지, 요정 때려주고. 나는 이거 밀어야 되기 때문에 바쁘단 말이에요 지금. 아, 근데 0kill 4death야. 이거 아니, 개오반데? 아, 근데 얘가 이렇게 라인 클리어가 원래 이렇게 좋은 애였나?
Force be with you.
아카이는 좋죠. 세상에 나쁜 탱커는 없어요. 바로 정면에서 맞춰주면은 이거 봐봐요. 지금 흰색 데미지 보이시죠? 지금 딜 보이시죠? 딜 보이시죠 지금? 세레 센스. 그렇지. 기대했겠죠. 에. 아싸, 알파 잡았다. 기대했겠죠. 나 세레 센스가 있거든. 그렇지. 알파 패시브가 스킬 두 개 맞추면은 표식이 생겨요. 그러면은 이때 스킬을 두 개 맞추면은 위에 날아다니는 비행기가 쫓아가고 쪽쪽이 오지게 때려요. 쪽쪽쪽쪽 하면서. 그게 아파요. 그거 방무 데미지라서 그거 진짜 아파요.
Initiate retreat.
오, 내 친구 건들지 마라. 내 친구 건들지 말라고 임마. 너도 스킬 두 개 맞고 싶어? 그렇지. 안 아파요 그런 거. 봤죠? 보이시죠 지금? 뒤에서 이상한 비행기 같은 애가 계속 쫓아가는데 그거 진짜 아파요. 안돼, 이번에 남자야, 이번에 남자야. 그렇지. 야, 이 자식아, 너 미사일 맞고 싶어? 그렇지. 아, 나 마나 딸린 거 봐. 마나가 왜 이렇게 딸리지? 아, 근데 나 어시를 좀 먹어야 되는데 무슨 어시가 하나도 없어. 아, 뭐야, 킬이 하나도 없어. 예, 근데 이거 진짜 그게 진짜 아파요. 이거 초반에 딜 교환할 때도 좋아요. 그래서 스킬 두 개를 맞춰놔야 돼요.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야, 얘가 이래서 마나신을 가는구나. 와, 마나가 너무 딸린다.
We're only a code.
뭐야, 뭐야, 지나갈게. 오, 안 움직여, 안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나 진짜 안 움직여. 우와, 나 진짜 안 움직여, 진짜 안 움직여.
The turtle.
마나 딸릴 때 귀환하는 거 베스트죠. 마나 딸릴 때는 원래 귀환을 해줘야죠. 저는 쓰잘데없는 그런 뭐라 그럴까 욕심이 있어가지고 저는 말했잖아요. 저는 겁쟁이가 아니에요. 상남자야. 귀환은요 왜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이거 그래픽 낭비야. 집은 죽었을 때만 가요. 제발. 아우 정면궁? <laughs> 1kill에 하나 1kill에 개폭격. 그렇지 안 아파. 약점만 줄 거야. 약점만 줄 거야 이 자식아. 그렇지. 미사일이나 먹어라 임마. 아니 봐봐. 방금 봤어요?
미사일이나 먹어라 임마.
아니 이 스킬을 여기다 쏘잖아요. 근데 비행기가 옆으로 지나가. 이상해. 여기다 쏘는데 아니 비행기가 반대로 지나가.
Well played.
아 비행기 맞았으면 이거 패시브 터졌을 텐데. 아니 이거 이 스킬 버그 있는 것 같은데? 아니 게임 소리는 켜놓는데 송출만 해놔요. 저는 게임 소리를 아예 안 듣고 해요. 지금 여러분들은 들리실 거예요. 저는 안 들려요.
Well played.
야 이러니까 내가 여태까지 이러니까 내가 kill을 못 먹었지. 저 대박이다. 이거 대박이다. 이거 대박이다. 이거 대박이다. 이거 대박이다. 그렇지! 지나갈게요. 그렇지! 아니요. 야야 쟤 때려. 쟤 때려. 존슨 때려. 존슨 때려. 존슨 때려. 존슨 때려. 존슨 때려. 존슨 때려. 너는 나한테 맞아. 오 무빙. 그렇지.
Been destroyed. Initiate retreat.
체력이 안 납니다. 알파 베타 체력이 안 납니다. 아 지려버렸습니다. 궁을 쓸 수밖에 없는 거죠. 세레 센스. <laughs> 에이 나 때릴 데가 어딨다고 자꾸 때려.
Initiate retreat. Our turret is under attack.
Bottom 왜 저래? 뭐야? 이거 뭐야? 정면궁? 그렇지. 미사일 2개 다 맞음. 자, 흰 색깔 데미지 오지게 들어가지. 안돼, 제발 나 또 움직일 것 같아요. 제발 나 좀 움직이게 해주세요. 제발. 무빙 왔다 갔다 무빙 일로와. 어우 스마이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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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미사일 2개. 그렇지. 일로와 딱대 딱대 이 자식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지게 잘 피하네. 무빙 뭐야? 아, 뭐 좀 말려봐 쟤 좀. 야 좋았다잉. 뭐야 이거. 이 스킬 빼러 왔어요. 그렇지. 야 이 스킬 뺐다. 야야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너 코로나잖아. 그렇지. 거리도 거리도 거리도.
I think about
Request backup.
force be with you.
Turtle resurrecting soon.
한입충? 아 이거 뭐야? 무빙. 그렇지. 이거 맞으면은 뭐야 위치 노출되잖아요. 야 궁수로 왔어요. <laughs> 아마 죽을걸 너? 못 버틸 거야. 내 패시브 겁나 세거든. 그렇지. 봤죠 여러분들? 이 패시브가 화상의 촛불 있죠? 그 불타는 지팡이. 그거 한 5,000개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화면 방송하면 지연 생겨서 마이크랑 화면이랑 시간 달라서 방송하시기. 아니요, 게임은 어차피 핸드폰으로 하는 거라서 송출은 상관없어요. 채팅창 보는 게 좀 힘들어서 그렇지.
아, 안돼. 나 약점 보였어. 약점 보였어. 약점 보였어. Moving. 그렇지. 아니 나는 애초에 나는 약점이 없는 사람인데 나 뭐야 천하무적이란 말이야. 나랑 안 맞아. 어? 궁이 또 있는데요. 한 요쯤? 요쯤에다 쓰면 되나요? <laughs> 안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아카이가 움직이질 않아요. 야, 피읍 봐봐. 피읍 미쳐버렸습니다.
I think about girls.
어, 뭐야. 싸울라고? 안 될 것 같은데. 나 passive 아프잖아. 못 버텨. Passive 안 된다니까?
Alpha is not my name.
어, 세레센스?
Only a code.
<laughs> 에이, 정면궁 쓸 거야. 체력 채우고 너 passive 해주고 막 그때 맞고 싶어? 그렇지. 안 된다니까. 나 깡패야 지금. 알파라고 쓰고 깡패라고 있겠습니다. 자, 무자비하죠. 회복을 쓰고 싶은데 회복 쓰면 내려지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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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쟤는 내비를 잘못 찍었네 또. 어, 궁극기 제마 제발 궁극기 나한테 오면 안돼. 피읍으로 버티나? 아,
Shut down.
알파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아, 근데 방금 존슨이 내비를 잘못 찍어가지고 아, 저 점검을 좀 받아야 돼.
Our turret is under attack.
회복 쓰면 내려진다고 폭격님이 알려줬는데. <laughs> 예, 저도 폭격님 방송 좀 봐야겠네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양주시에 사는 한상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개폭격님 방송 많이 사랑해주세요.
Sometimes,
저런 꿀 같은 정보도 알려주시네요. 아, 나도 폭격님 방송 좀 봐야겠다. 이거 이제 영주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돈 차이가 안 나요.
Gather for team fight.
이게 돈 차이 안 날 때 불안하거든요, 진짜.
why must people hurt each other?
카디타랑 루녹스면은 저 개인적으로 루녹스가 낫다고 생각해요.
Watch out for ambush.
야, 치고 빠지기. 와, 딜 뭐야? 어? 이 스킬 썼다. 이 스킬 썼네? 어, 완완 이 스킬 썼죠? 자, 완완 근데 궁극기가 터졌네. 야, 완완 궁극기 있다. 궁 있잖아, 궁 있잖아. 피읍으로 버티나요? 그렇지. 피읍에게 폭격. 안 죽을 거야. 안 죽을 거라고, 이 자식들아. 죽는구나. 아, 피읍에게 폭격 제대로 했는데. 아, 너무 아깝다. 봐봐, 이거 존슨이랑 가면 안 돼. 아, 존슨이 약점만 오지게 터트려가지고 코로나 내가 걸렸잖아.
An ally has been slain.
톡톡 톡톡. <laughs> 아니 무슨 그냥 키클로피스 지나갈게요만 하면 그냥 다 녹아요. 그냥 다 톡톡이야.
Our turret is under attack.
이번 판 잘하시는데 왠지, 아예 근데 솔직히 말해서 잘하고 있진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왜냐면은 그거예요. 지금 제가 존슨 타고 다니면서 솔직히 kill 좀 뿌려먹고 있거든요.
I think about
자, 가자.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영주인가? 영주는 아닌데.
Our turret is under attack.
어? 아우, 이 자식아 이 스킬로 피하면 어떡할 건데. 나 절카 떴어 이제. 나 딜 미치거든? 와봐.
Initiate retreat.
피음 맞고 죽지? 아, 아프지? 그래. 나 이제 절카 떴어. 감당 안 될 거거든요 저 이제. 이거 뭐야, 불멸에다가 통째 떼놓는 거잖아요. 딜 아예 안 들어와요 진짜. 뇌진탕은 그냥 그거 하면 돼요. 그거 뭐야, 평타를 뇌진탕이 활성화됐을 때 평타 치면은 광역 데미지가 한번 터져요.
Enemy has been slain.
그냥 그거예요.
Our turret is under attack.
키토키토 파키토 살려고 지금 아둥바둥 하고 있죠. 예, 포기해야 됩니다. 딱 걸렸어. 어? 와, 딜 뭐야 저거. 지나갈게요. 그렇지.
Slain.
<laughs> 지나갈게요. 제대로 걸려버려. 아니 근데 왜 어시 안 들어와? 아니 방금 어시 안 들어오지 않았어요? 탕수육 먹고 있는데 새우 맛이 나면 개이득 아니에요? 나 저번에 탕수육 시켰는데 뭐야 그거 와가지고 깐소새우 와가지고 진짜 개이득 봤는데?
Wherever I go, follow.
완전 개이득 아니에요 그러면? 깐소새우가 더 비싼 거잖아요.
Killing spree.
자, 이제는 편안하게 영주 먹으면 되겠네요.
We are not weapons.
자, 이거 봐봐요. 스킬 쓰면 위에 이상한 그림자 같은 거 생기잖아요. 흐릿흐릿하게. 그게 패시브가 터졌다는 거거든요. 와, 나 근데 궁쿨이 8초야.
Each other.
궁쿨이 완전 개소름인데? 아, 근데 밖에 지금 장난 아니야 바람 진짜. 예. 우울한 날이죠. 이렇게 딱 그 뭐야, 날씨가 우중충할 때는 사람 기분도 괜히 우울해지고 하잖아요. 예. 우울할 땐 뭐다? 개폭격이다. 자.
Launch attack. Backup.
어, 이거 뭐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뭐야, 정명궁 쓸 거야. 나 세례 있거든. 아이 적당히. 내꺼.
Not by name, but only
<laughs> 개꿀맛. 초코맛이었죠 방금. 아싸, 나 레드 있는 남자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 레드 내가 잡을 거야. 아싸, 뭐야.
Slain.
어? 와, 방금 봤어요? 내거 알파궁? 시체 농락 오지게 하고 있네. 그렇지.
Shut down.
아, 잘못 내렸어. 아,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돈 차이가 안 나는 거 아니야? 와, 이거 그 게임 돈 차이가 아예 안 나가지고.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아싸, 미드 밀었다 일단. 두 개나 밀었네요. 이제는 압도적으로 우리가 유리한 게 맞네요. 에, 좋습니다. 와, 진짜 이래서 토악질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
Enemy has been slain.
에이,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널 때는 내 마음이 더 아파. 아, 진짜 아파, 진짜 아파, 진짜. 이게 좋아요가 높으면은 알고리즘 형성이 잘 된대요, 여러분들. 자, 홍보 한 번씩 해준다는 생각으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기회 되고 시간 되시는 분들은 구독까지 해주시면 완전 thank you고. 어? 자, 존슨 궁으로 이 스킬 빼고? 어, 뭐야? 어딘데? 저기가 완전 노다지였는데? 어딘데? 얘 어디 있는 줄 알고. 어? 키토 키토 빠키토? 아, 이거 경손실인데 이거.
Our turret is under attack.
갖다 주는 거 아니야? 이거 봐봐, 여기 밀렸잖아. 뭐야?
Keep an eye on the map.
안돼, 마마 이럴 줄 알았어. 아우, 야오, 비읍으로 버텨야 돼. 아,
Our turret has been
자, 이제 안 탈게요. <laughs> 예, 안 탈게요.
Has been slain.
아, 오버데스 됐네, 젠장.
Killing spree.
근데 이거를 이게 우리가 한타가 좋을 수밖에 없는 게 자스크에다가 키클로페스라서 상대방은 피할 게 너무 많아요. 진짜 개짜증 날걸요? 근데 그 와중에 뒤에서 알파 궁극기가 날라온다고 생각해보세요.
Shut down.
개 박살냅니다. 계정을 100개 만들어서 좋아요를 100개 눌러드리고 싶은데, 아이, 마음만 받을게요. 제가 100번 좋아해 드릴게요. 예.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Lord resurrecting soon.
갑자기 폭발적으로 늘어났네요. <laughs> 자, 감사합니다. 아니요. 지금 탱탱 가야 될 것 같아요. 실맹공 가면 죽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어이없게 지금 괴랄 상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지금 여기서 따나?
Hurt each other.
저 따면 영주인데? 내가 여기서 영주 수호자 해주면 되거든요? 아, 저 못 땄다. 저 땄으면 바로 영주인데.
Alpha is not my name, but only a code.
저녁이요? 고등어 오지게 먹고 왔죠. 예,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고등어 먹으면 똑똑해지는 거.
Sometimes
자, mid 합류하러 갑니다. 나 일단은 불멸이기 때문에 한 번 나댈 수 있어요. 자, 제대로 지대로 그냥 나대로 갈게요, 그냥. 예, 일단 대기하다가 나대로 왔어요. 궁 쓰러 왔다 임마들아. 그렇지. 그때 한번 맞아봐야 되거든요. 그래야 정신 차리지. 일단 세대 있어요.
also
오, 딜 봐봐. 오, 이게 뭐야?
Our turret
야, 우리 포탑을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그냥 포탑을 쌩까고 잡아버리는데?
each other.
순이랑 해커트면은 솔직히 순을 못 이겨요. 순은 요즘 넘사라서 순이 요즘 완전 그냥 암살로 대세예요 진짜. 순만한 애가 없어요 요즘에는. 아, 저 파키토 뭐하냐? 편식 오지게 하네. 아니 좀 블루를 먹을 거면 둘 다 먹던가. 제가 이거 뭐야 몸빵이 좀 돼야 돼요 이제. 좀 버티기 몸빵이 돼야 돼가지고 피흡으로, 괴랄한 피흡으로 한번 버티고 그게 나와야 되거든요.
Attack the Lord. Keep an eye on the map.
이거 밀리면 힘들어지는데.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오, 야, 오, 안 아파 임마. 그렇지. 니가 쫄게 되잖아.
Clear out lane.
얘는 돌돌이 오지게 돌고 있네 저기서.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clear out lane.
오, 얘 봐봐, 얘 봐봐. 야, 파키토가 이제는 그걸 하네요. 게릴라를 오지게 돌고 있네요. 자, 이거만 버티면 되니까. 어?
Initiate
안돼, 제발. 궁 없잖아. 너 궁 썼잖아. <laughs> 너 아까 전에 무서워서 궁 썼잖아. 내가 다 봤거든. 아, 죽을 뻔했네.
under attack.
피흡템을 가자 하니, 아니 뭐야, 마방템을 안 가자 하니 루녹스가 너무 아프네요.
Turret is under attack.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뭐야, 쟤는 그냥 툭 찌르고 가는 거야?
Alpha is not my name, but only a code.
아, 근데 라인이 왜 자꾸 밀리지? 우리가 슈퍼미니언 나오는데?
근데 이거 자스크가 그냥 궁 한 방 제대로 한 방, 궁 대박 한 번만 터치면은 게임 세스코라서.
Turret is under attack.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아, 우리 하나 무너졌다. 젠장할.
An ally has been slain.
달린다. 그렇지. 와, 제대로 박았는데. 와, 이거 몇 명이, 야, 우리 몇 명이 찌부짜부 돼 있는 거야? <laughs> 아니, 방금 찌부짜부는 너무 심했잖아.
Slain an
몇 명 찌부짜부 돼 있는 거였어, 방금.
enemy double.
야, 좋았다, 좋았다잉. 좋았다잉. 야, 좋았다잉. 나 체력 채우는 거 있다잉. 안 죽어. 안 죽지롱. 에이, 그런 거 맞고 안 죽지. 천하의 알파인데. <clears throat> 야, 방금 봤어요, 아까 전에?
We are not weapons. We are also human.
찌부짜부 오지게 당하고 있던 거, 우리 팀? 어? 이것도 안 죽을 것 같은데. 나 탱탱이 좀 좋아가지고. 죽나, 혹시? 피업으로 버텨요. 그렇지. 와, 궁이 안 쏘죠. 와. 아니, 뭐 하는 거야? 왜 이러는 거야? 뭔데? 뭐 싸움 났나? 아, 항복을 자꾸 누가 치는 거야? 야, 영주 먹는다, 이거. 설마 자스크의 기적? 아, 근데 영주가 너무 세고잖아. 안돼, 안돼. 너 죽으면 안돼. 오, 야, 뭐야 이거? 죽은 거 아니야, 거기면? <laughs> 너 영주한테 죽는 거 아니야? 너 어떻게 빠져나가게 이거? 그렇지. 어, 큰일 났다. 어? 다 죽는 거 아니야 이러면?
Alpha is not my name, but only a code.
나 빨리 가야 돼. 잠깐만. 키클 죽었다. 아, 이거 키클 죽으면 우리 희망 없는데. 키클이 메인 딜러라서. 자, 대기할게요.
Sometimes I think about girls.
자, 이거를 아시죠? 분리할 때는 뭐다? 암성 물약이 최고다. 암성 물약 먹으면 CC기 오지게 줄어든단 말이에요.
We are not weapons. We are also human.
자, 영주 싸움이 무조건 희망이죠. 자, 마지막 싸움입니다. 아, 키클 나갔다. 설마 30초 안에 끝날 거라 생각하고 나간 건가? 키클 들어와야 되는데. 야, 이거 영주 싸움하고 있는 동안 파키토가 게임을 뭐 끝내버리겠다, 그런 의도로 bottom 미는데 당하지 않습니다.
Wherever I go, they follow.
자, 더 이상 새는 곳이 없습니다. 우리 팀은 완전히 그냥 철통 모아나 하고 있기 때문에.
Humans.
자, 대기하다가 키클 와야 되는데, 이거 진짜 키클 나갔으면 진짜 힘들어지는데. 키클이 지금 딜 제일 세거든요, 우리 팀 중에. 그냥 완전 메인 딜러거든요, 아예.
But only a code.
맞네. 그치. 지금부터 게임을 한 10분 정도 끌잖아요. 그럼 키클 딜 한 50% 나올 수도 있어요. <laughs> 그냥 이 스킬 쓰고 지나갈게요 하면 아마 다 죽을 거야. 아, 영주 먹혔다. 나이스. 와, 탱 잡았는데. 아, 나이스. 잡아버려서, 잡아버려서, 잡아버려서.
Initiate retreat.
아, 네, 불멸이 없는데. 불멸 10초인데. 저쪽 탱커 없는데 지금. 지금 우리 막 미친듯 나대도 되는 거 아니야? 저쪽 시식이 없잖아. 내 딜 오지게 세거든요 이제. 영주랑 1대1 뜨러 갈게요. 아, 확딱지 났습니다. 어?
에이, 뭐 하시는데? 너 CC기 걸렸잖아 임마. 그렇지. <laughs> 이거지. 후반 활약의 개폭격. 평타 오지게 세거든요 지금 나. 좋았어. 자, 영주나 잡자. 영주 얘도 지금 패시브가 들어가기 때문에 강 녹아요. 방무 데미지가 야 뭐야, 방무 데미지가 장난도 아니고. 좋았다. 빨리 이거 하나 남은 거 밀어야죠. 이거 뭐 있다.
Wherever I go,
오, 나이스. 궁 터졌어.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나이스. 궁 또 있어요. 그렇지. 좋아. 야, 뭔진 몰라도 활약한 거 아니에요 방금? <laughs> 뭔진 모르겠는데 방금 활약하지 않았어요? 아오, 궁 써버릴 거야. 세대 센스 있거든. 또 잡을 거야. 좋아. 또 활약한 거 같은데? 아닌가? 야, 이거 밀어버려. 이거 밀어버려. 이거 부셔버려. 이거 부셔버려야 돼 이거. 기지 좀 부숴주면 안 돼? 아, 포탑 못 밀었어. 아, 밀었네? 아, 못 밀었어 포탑을. 아, 방금 포탑 밀었어야 되는데.
why must people
맞죠 여러분들? 아, 포탑 점사하려다가 불멸 날라갔어요 젠장할. 이거 불멸을 팔고 여왕의 날개를 이제 가면 돼요. 어차피 불멸 쿨이니까 불멸이랑 여왕의 날개를 돌아가면서 쓰면 되거든요. 그쵸? 지금은 일단 불멸이 없어가지고 힘이 안 나네요. 자, 이거 불멸 팔아버리고 여왕의 날개로 이제 좀 더 버티지 않을까요? 자, 좀 살짝 좀 딱딱해졌거든요. 저걸 못 민 게 진짜 천추의 한이다.
Force be with
히코 죽으면 안 되는데? 궁센스? 궁극기의 개폭격이다 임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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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개폭딜의 개폭격. 아, 아깝다. 와, 또 땄잖아. 에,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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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대기. 나 궁 또 있어. 나 궁 또 있어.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온몸으로 버텨. 피읍으로 버텨. 좋아. 야, 궁 버텼다잉. 아, 근데 이거 bottom이 너무 밀리니까 아, 미치겠네. Bottom 막으러 가나? 막으러 가나? 궁극기의 개폭격. <laughs> 또 한타 하나요? 아, 이게 안 되네. 나이스. 야, 난공 block. 난공 is block. 바로 걸려버렸네요. 뭐야 이거. 너도 궁 맞아라 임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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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나오자마자 죽어주세요. 나오자마자 죽어주세요. 그렇지. 버텨 버텨. 좋았다 좋았다 상훈아 지금. 에, 갑자기 후반에 와서 오지게 세졌습니다. 근데 영주가 아, 이거 아까 전에, 아니 아까 전에 저거 못 민 게 너무 아쉽네 진짜. 근데 영주 나올 때쯤에 상대방이 다 나오거든요 이제.
not my name.
아, 그리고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이게 제가 핑계를 대는 게 아니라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추랑 파키토랑 너무 헷갈려요.
Sometimes
아, 이거 진짜 핑계가 아니에요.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로. 아, 근데 서로 포탑이 한 개 남은 상태라서 누구 하나 먼저 끊기면 끝나는 거예요 이제는.
Alpha is not my name, But only a code.
존슨 궁이 어쩌면 핵심이라고 할 수 있죠. 예, 여기서 갑자기 이상한 궁만 안 들어가면 갑자기 막 아카이한테 달려든다던가 그것만 아니면 되는데 아, 이거 top 라인이 안 좋다 우리.
Wherever I go, Beta follows.
아, 이거 키토키토 빠키토 여기서 만약 끊어주면 설마
Wait.
May the force.
개폭격의 원턴 봉쇄? 그렇지! 궁극기의 개폭격! 야, 이 자식아! 나이스! 야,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메인 딜러 그냥 박살 내버렸습니다. 자, 됐다, 됐다. 야, 저거 타면 안 돼. 저거 타면 안 돼요.
We are not weapons. We are also human.
지크티에 이거. 일단 지크티. 일단 발라버려, 이거.
Ally has been slain.
일단 궁극기의 개폭격! 더블 킬의 개폭격 가나요? 일단 세레센스. 그렇지.
Not my name.
부시 플레이. 부시 플레이. 좋아! 계속 잡아, 계속 잡아! 계속 잡아! 기세야! 그렇지. 계속 가, 계속 가. 쭉쭉 가, 쭉쭉 가! 쭉쭉 가! 쭉쭉이 개폭격이야. 가, 쭉쭉 가, 쭉쭉 가. 비흡. 일단 느려지시고요. 자, 계속 때려, 계속 때려. 사람 짜증나지. 일단 또 궁극기. 야, 이 자식아. 아니, 왜 이렇게 안 죽어? 일단 또 느려지시고요. 그렇지. 자, 나 궁 또 있어요. 그렇지. 뭐야. 너만 궁 써? 나도 궁 써. 나이스. 야, 맞아라 좀. 아, 저게 왜 안 죽냐? 미치겠네, 진짜. 아, 좀 죽어줄래?
Sometimes I think about girl.
Help. 친구들 help. 와, 못 잡았어. 대박이다, 진짜. mana를 다 썼네. <laughs> 와, 말도 안 돼.
Wherever I go, Beta follows.
이걸 못 잡네. 제발 불멸 돌아왔기를. 아싸, 불멸 있다. 아, 근데 방금은 좀 잡았어야 되는데. 파날 효과가 그거예요. 그 체력이 40% 미만인가 떨어지면은 피흡이랑 그 뭐야, 받는 데미지 감소가 생겨요.
Why must people hurt each other?
Request back.
그 체력이 40% 미만 떨어지면은 그게 되게 심해요. 체력이 많이 안 달아요.
Beta follows.
괜찮아요. 또 파키토 좀 잡으러 가면 되니까.
Attack the Lord.
자, 영주 녹여버릴 수 있거든요. 지금 완완이 top에 있으니까 근거는 확실해요. 이거 영주야. 자, 이거 영주에서 근데 싸움 나면은 문제가, 아, 안 오네. top 안 미네. 이거 막으러 오네. 오, 나이스!
Ally has
아, 나 영주 먹었나? 아, 영주 뺏겼어. 한타 대패. <laughs>
enemy.
아, 아깝다. 아, 제대로 패했습니다. <laughs>
Well played.
요거에 끝나겠네요. 예. 아, 아니 방금 영주가 궁극기 제대로 써줬거든요. 아, 근데 거기서 나도 걸렸었나봐. 거기서 호응을 못해가지고.
Defeat.